코로나 사태가 전반적으로 좋아지자 미국이 각국에 대한 여행 제한 조치를 대폭 완화했습니다. CDC의 평가에 따라 미 국무부는 8일자로 수십 개국에 대한 여행 제한 조치를 완화해 발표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선 가장 양호한 1단계, 조심스런 보통의 여행 가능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여행하려는 미국민들에게 통상적인 준비와 주의를 갖고 여행할 수 있다고 권고하고 다만 방문객들에 대한 한국의 14일 격리 조치가 아직 시행 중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반면 북한에 대해선 가장 높은 4단계로 여행하지 말라는 여행 금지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비해 하계 올림픽을 한 달 보름 남겨두고 있는 일본에 대해선 4단계 여행 금지에서 3단계 여행 재고로 제한 조치를 완화했습니다. 이로써 올림픽에 맞춰 미국민들이 일본을 방문할 수 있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이웃들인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도 4단계 여행 금지에서 3단계 여행 재고로 낮춰 미국의 국경 통행이 다시 가능해지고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9일부터 순방하는 영국과 벨기에, 스위스를 비롯해 프랑스와 이태리, 스페인 등 유럽연합 각국들이 대부분 3단계 여행 재고로 낮아져 조심스런 해외여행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로 꼽히고 있는 중국에 대해선 이번 발표에서는 조정이 없었으나 3단계 여행 재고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이 바이러스의 진원지로 꼽히고 있는 몇 나라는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영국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3단계 여행 재고로 낮아져 모두 여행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반면 인도와 브라질은 4단계로 여행을 하지 말라는 여행 금지 국가들로 지정돼 있습니다. 더욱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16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처음으로 만나 미러 정상회담을 갖는데도 러시아도 미국의 여행 금지 국가로 분류돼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